안녕하십니까. 2021년 7월 8일 목요일입니다. 소선암공원 캠퍼지게 백태주입니다. 어젯밤새 비가 엄청나게 내렸습니다. 예, 캠핑장 지금 풍경입니다. 계곡에 물이 그래도 작년보다는 조금 덜한데 와, 무섭게 내려갑니다. 물이 엄청납니다. 예, 이렇게 지금 완전히 지금 물이 무섭게 무섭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캠핑장은 장마 관계로 거의 손님은 뭐 어제 세 팀 들어오고 나가고 거의 손님이 없습니다. 예, 지금 캠핑장 풍경입니다. 한가하니 지금 비가 온 관계로 비가 많이 왔습니다. 예, 캠핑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